네, 반갑습니다. 조코피티비 조현일입니다. 자, 오늘은 레이커스와 아, 골든스테이트의 트레이드 영입 후보군을 한번 추려봤습니다. 자, 이제 트레이드 마감일이 뭐 한 삼십삼, 사 일 남았나요? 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야, 여러 팀들이 아, 트레이드를 놓고 또 저울질을 하고 있는 가운데 역시나 뭐 가장 관심을 모으는 팀들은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겠죠. 자, 이 두 팀이 과연 어떤 선수에게 아, 관심이 있는지 최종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일단 레이커스는 음, 요나스 발렌슈나스와 카일 쿠즈마에 대해서 관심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 두 명을 음, 동시에 영입할 가능성도 분명히 있어요. 자, 사실은 이 도리안 피니 스미스를 영입하는 과정에서도 아, 워싱턴 위저즈와도 어, 계속 이야기를 나눴다고 하는데 어, 워싱턴 위저즈가 생각보다 어, 드래프트 픽을 많이 요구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일단 결렬은 된 상태예요. 레이커스에게 필요한 게 지금 빅 윙과 백업 빅 맨이잖아요. 아, 이걸 동시에 해결해 줄 수 있는 선수가 카일 쿠즈마와 발렌슈나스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트레이드를 패키지로 한번 구성을 해봤습니다. 아, 이거는 뭐 제 아이디어니까 그냥 재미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레이커스가 쿠즈마와 발렌슈나스를 받습니다. 삼각딜이에요. 네, 그리고 워싱턴이 제러드 밴더빌트, 그리고 제일런 후드 시피노, 게이브 빈센트, 그리고 조던 클락슨, 그 다음에 이천이십구 년 레이커스 일 라운드 pick top 쓰리 보호를 받습니다. 그리고 유타는 아, 루이 하치무라와 크리스찬 우드, 이천이십오 년 이 라운드 픽을 받는 딜인데 어떻게 보시나요? 어, 레이커스가 일단 일 라운드 픽을 최대한 쓰지 않겠다는 얘기를 했는데 빅 윙 포지션과 백업 빅 맨 포지션을 동시에 해결하려면 이 라운드 픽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음, 그래서 보호 조건을 건 이천이십구 년 일 라운드 픽이 좀 아쉽기는 한데 그래도 이 정도면 어, 레이커스의 르브론 제임스가 뭐 한 이 년 정도 더 뛸 텐데 나쁘지 않지 않을까. 예, 그 다음에 도리언 피니 스미스가 이번 시즌 끝나면 opt out 할 거예요. 에프에이로 풀리기 때문에 연간 뭐 한 십오 밀 이상 받지 않겠어요? 구십삼 년생이니까. 그렇다면 뭐 거기에 대한 대비도 할 겸 쿠즈마도 또 레이커스에 뛰어본 적이 있고 또 도리언 피니 스미스 나갔을 때 어느 정도는 그 역할을 또 해줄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요 딜이 저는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거는 제 아이디어고요. 만약에 에, 이 딜이 뭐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개별적으로 데려올 수는 있죠. 자, 그래서 레이커스가 아, 빅 맨 영입 후보군으로 생각하고 있는 선수들은 일단 발렌슈나스, 그리고 유타 재즈의 워커 케슬러, 닉 리차즈, 그리고 포틀랜드의 로버트 윌리엄스, 여기에 이 브루클린 네츠의 데이런 샤프, 굉장히 많습니다. 후보군이 한 다섯 명 되니까요. 이 중에서 뭐 사실 아무나 영입해도 앤서니 데이비스의 부담이 줄지 않겠어요? 얼마 전에 레이커스랑 클리블랜드 경기 보셨죠? 앤서니 데이비스가 허우적 허우적 거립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음, 빅 맨 보디가드가 없다 보니까 외곽 수비 체크해야 돼, two-man game에서 뒤로 쳐줘야 돼, 스위치 해야 돼, 헤지해야 돼, 데이비스 뭐 이러다가 퍼집니다. 반드시 네, 빅 맨 보디가드가 필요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로버트 윌리엄스 삼 세는 너무 많이 다쳐서 별로고 닉 리차즈 정도 데려오면 어떨까? 왜냐, 마크 윌리엄스가 돌아오면서 리차즈가 지금 설 자리를 잃었어요.
또는 데이런 샤프도 괜찮다고 봅니다. 이 데이런 샤프는 닉 클렉스턴 백업인데 클렉스턴이 일월 십오일부터 트레이드가 가능하거든요. 그런데 지금 레이커스가 클렉스턴 정도의 선수는 데려올 수 없고 이 백업이 데이런 샤프면 어느 정도 절충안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어쨌든 발렌슈나스 트레이드 대가로 워싱턴이 생각보다 많은 픽을 요구했지만 차라리 두 명을 보쌈해서 데려온다면 어떨까, 자, 이런 생각이 들면서 한번 아이디어를 제시해 봤고요. 자, 그리고 디에런 팍스, 예, 디에런 팍스의 에이전트가 리치 폴이죠. 리치 폴의 에이전트는 또, 어, 르브론 제임스와 앤서니 데이비스를 고객으로 두고 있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디에런 팍스는 트레이드를 요청할 것이다 라는 루머가 나오고 있고, 그리고 행선지로 레이커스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가능성은 물론 떨어지죠. 휴스턴이나 뭐 다른 팀들에 비하면. 어, 디에런 팍스가 또 켄터키 커넥션이 있잖아요. 앤서니 데이비스와. 그리고 에이전트가 같고, 또 새크라멘토에서 엘에이까지는 뭐 그렇게 멀지 않고, 자, 그렇다면 한번 레이커스가 승부수를 띄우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트레이드 머신을 돌려봤습니다. 자, 레이커스가 디에런 팍스와 트레이 라일스를 받고요. 그 다음에 새크라멘토가 루이 하치무라, 오스틴 리브스, 달튼 크넥트, 캠 레디시 이천이십구 년과 삼십일 년 일 라운드 픽 정도면 한번 승부수 띄워보지 않을까, 한 번쯤 승부수 띄워봐도 되지 않을까. 물론 가능성은 떨어집니다. 뭐 재미로 보자고요. 예, 그런데 디에런 팍스급의 선수가 자주 나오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아, 레이커스 골스 팬분들은 이천이십구 년과 삼십일 년이면 르브론 제임스 떠나고 나서고 앤서니 데이비스도 이제 그때 되면은 뭐 거의 은퇴를 앞두고 있을 텐데 그때 완전히 뭐 에셋까지 다 내보낼 수는 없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디에런 팍스는 이제 뭐 이십 대 중후반이잖아요. 음, 그렇다면 일 라운드 픽 두 장 디에런 팍스를 데려온다? 물론 장기 플랜으로 묶는다는 가정하에 저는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물론 레이커스가 시즌 도중에 이런 엄청난 빅딜을 잘 하는 팀은 아니긴 하지만 루이 하치무라, 리브스, 크넥트, 레디시 모두 다 뭐 레이커스가 정말 목숨 걸고 지켜야 될 그런 라이징 스타라든지 프랜차이즈 스타는 아니잖아요. 예, 물론 뭐 리브스는 레이커스에서만 뛰긴 했습니다만 받아오는 입장에서 주는 선수도 생각을 해야 되니 새크라멘토도 디에런 팍스를 내보내면서 일 라운드 픽 두 장이면 당장 쓸 수 있는 선수의 퀄리티가 높아야 되잖아요. 음, 그렇다면 리브스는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한번 이런 딜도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물론 현실 가능성은 떨어집니다만 디에런 팍스가 매물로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한번 아이디어를 내봤습니다. 자, 일단 레이커스 구단 수뇌부는 도리안 피니 스미스와 쉐이크 밀튼의 적응 여부, 그 다음에 밴더빌트, 크리스찬 우드 같은 부상자들이 돌아온 이후에 몇 경기 정도를 지켜보고 나서 후속 트레이드를 모색할 것이다 라고 일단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전히 일 라운드 픽은 쓰길 꺼려해요. 예, 이 라운드 픽으로 또 다른 선수도 이렇게 묶어서 어, 약간은 세미 업그레이드 정도를 바라는 것 같긴 한데, 지금 필요한 건 물론 피니 스미스가 왔지만 쿠즈마 유형의, 예, 그런 Big wing scorer도 어, 지금 레이커스는 필요합니다. 여기에 발렌슈나스나 윌리엄 삼 세 같은 이런 빅 맨들이 또 어, 필수적으로 지금 레이커스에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딜이 이루어질지는 좀 더 지켜봐야겠죠. 자, 그리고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입니다. 일단 자이언 윌리엄슨은 계속 링크가 되어 있습니다. 자이언 윌리엄슨의 에이전트는 트레이드를 독촉할 생각이 없다. 그 다음에 뉴올리언스도 자이언에 보장되는 계약을 비보장으로 전환할 생각이 없다. 우리는 같은 배를 타고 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저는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별로 믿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자이언에 대해서 시카고 불스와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두 팀이 가장 영입비에 가까운 후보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는데, 뭐 자이언 같은 경우에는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시스템 농구를 완전히 뜯어고칠 수 있는 자원 가운데 하나긴 합니다. 건강만 하다면. 뉴올리언스 펠리컨스가 자이언 윌리엄슨을 파는 대가로 뭐 얼마나 많은 그런 자산을 요구할지가 관건이죠. 네, 그리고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캠 존슨 트레이드 영입에도 관심이 있었지만 쿠민가를 그 딜에 포함시키지 않았거든요. 자, 그렇다면 뉴올리언스가 물론 픽을 받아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뉴올리언스는 엔비에이에서 가장 선수들이 가기 싫어하는 곳입니다. 예, 그리고 자유계약 선수가 제 발로 들어가는 경우가 없어요. 그렇다면 자이언이나 브랜든 잉그램을 팔면서 물론 픽을 가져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장기적인 플랜을 갖고 이 선수를 좀 더 내가 써먹을 수 있는 자원의 영입이 더욱더 절실하단 말이죠. 네, 그렇다면 트레이드 난이도는 상당히 높을 수밖에 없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뭐 단도직입적으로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자이언 영입하는데 쿠민가와 일 라운드 픽 두 장을 포함시킬까요? 저는 가능성 높지 않다고 봐요. 음, 자이언은 싸게 나왔을 때, 파이어 세일을 할 때 줍줍하는 용도로면 오케이지만 일 라운드 픽 두 장에 예, 쿠민가처럼 뭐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자체적으로 키우고 애지중지한 선수까지 포함시킨다는 그림은 딱히 그려지지 않습니다. 역시나 뭐 디애런 팍스 레이커스 행과 마찬가지로 가능성은 높지 않다고 보고 설령 데려온다고 하더라도 저는 골든스테이트는 망하는 지름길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캠 존슨, 네, 그리고 지미 버틀러, 니콜라 부세비치, 네, 그 다음에 카일 쿠즈마, 뭐 브랜든 잉그램, 자, 이런 선수에게도 관심이 있다고 합니다. 자, 일단은 뭐 현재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가장 큰 문제는 빈공입니다. 빈약한 공격. 네, 십이월 들어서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offensive rating은 거의 최하위였고요. 십이월 들어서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백십 점 넘기도 어려운 공격력으로 일관했습니다. 자, 스테픈 커리가 평균 어, 이십이 점을 넣고 있지만 확실히 노쇠했습니다. 그리고 쿠민가가 최근 들어서 볼륨을 만들어내고 있지만 커리 쿠민가 원투펀치로 뭐 어디까지 가겠어요. 그냥 일라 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든 로스터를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고, 그렇다면 지금 남아있는 선수들 전부 다 공통점은 득점원이라는 거죠. 잉그램 두말할 나위 없고, 캠 존슨 올 시즌 go-to guy죠, 브루클린. 그 다음에 잭 라빈 부활했고요. 니콜라 부세비치 이십, 십에 삼 점 사십 퍼센트 이상으로 때려박고 있습니다. 카일 쿠즈마는 올 시즌 망했지만 뭐 지난 시즌까지는 꾸준히 이십 점을 워싱턴에서 넣었던 자원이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이런 선수들에게 관심이 있고, 자, 물론 지미 버틀러는 팻 라일리 회장이 트레이드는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이 역시도 뭐 언플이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이 부세비치는 연평균 금액이 이십 밀밖에 안 됩니다. 잭 라빈은 남아있는 금액이 사십삼, 사십육, 사십구 굉장히 많고 그 다음에 이 년 반이 남아있기 때문에 트레이드가 어렵다면 부세비치는 이십 밀밖에 안 해요. 트레이드 난이도가 낮아질 수밖에 없고요. 일 라운드 픽 한 장 정도면 뭐 시카고 불스는 당장 아, 부세비치를 던질 겁니다. 캠 존슨은 지금 워낙 비싸게 책정이 돼 있기 때문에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데려오기도 어렵고, 그리고 애초에 데니스 슈로더 데려올 때 캠 존슨에 대해서 초기 협상에서 문의를 했는데 쿠민가를 포함 안 시키니까 브루클린 네츠는 딱 끊었다고 하죠. 음, 그렇기 때문에 존슨 영입 가능성도 낮습니다. 자, 브랜든 잉그램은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관심이 없다고 했지만 막상 뚜껑 열어보니까 골든스테이트 공격이 안 되거든요. 다만 브랜든 잉그램의 문제는 반대급부로 막 선수들 내보내고 픽을 보냈지만 뛰지 못하면 무용지물이잖아요. 음, 브랜든 잉그램도 언제 복귀할지 모릅니다. 항상 아, 부상과 뭐 일 초 매진 선수고 항상 부상과 너무너무 어, 친숙한 선수기 때문에 당장 지금 건강 유지하면서 이겨야 되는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와는 딱히 맞지 않죠. 자, 카일 쿠즈마도 어, 올 시즌 효율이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아, 저는 이 트레이드 목록 가운데 실질적으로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데려옴직한 또 매력을 느낄 만한 자원은 생각보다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캠 존슨이 뭐 너무 좋은 선수지만 어, 너무 가격이 비싸고, 마이크 던리비 주니어 단장과 시카고 불스 시절에 같이 뛰었던 지미 버틀러 유형이 저는 오히려 괜찮지 않을까 생각은 하지만 또 팻 라일리 보스가 팔지 않겠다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는 좀 더 지켜봐야겠죠. 자, 하지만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에게는 아주 큰 자산들이 있습니다. 바로 드래프트 픽인데요. 이천이십오 년부터 삼십일 년까지 픽이 다 있습니다. 일 라운드 픽이. 그리고 이천삼십 년은 어, 일 번부터 이십 순위까지 보호되는 워싱턴 픽이, 픽이 있긴 한데 그걸 제외하면 전부 다 있어요. 예, 그 다음에 이 라운드 픽도 다섯 장 이상 있습니다. 에셋이 굉장히 많은 거죠. 만약에 쿠민가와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연장 금액의 간극이 줄어들지 않는다면 쿠민가가 순식간에 트레이드 자산이 될 가능성도 있죠. 그렇다면 조나단 쿠민가라는 어, 실링이 높은 영건, 그리고 지피투와 케본 루니로 대변되는 만기 계약, 이 두 명을 합치면 십칠 밀이거든요. 루니랑 지피투만 합쳐도 십칠 밀이야. 예, 거기에다가 뭐 추가로 뭐 카일 앤더슨이나 또 쿠민가 더 붙을 수 있죠. 여기에다가 일 라운드 픽이 많습니다. 블록버스터 딜에 대한 가능성은 여전히 남아있죠. 왜냐? 일단 스테픈 커리가 뛰는 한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무조건 달려야 되고, 무조건 체이스 센터를 매진시켜야 되고, 무조건 하루에 몇 천 장의 커리 유니폼을 팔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고 우리가 이렇게 이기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라는 걸 어필할 필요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블록버스터 딜에 대한 가능성 여전히 남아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상 골든스테이트와 레이커스가 영입할 수 있는 선수 목록을 추려봤습니다. 이 어, 목록에서 크게 벗어나지는 않을 거예요. 뭐 전체적으로 salary의 구조라든지, 예, 그 다음에 또 영입하고자 하는 선수들의 특성, 그 다음에 그 선수들의 현재 에, 위치, 예, 그리고 계약 관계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레이커스와 골든스테이트는 제가 방금 언급했던 선수들 가운데 어, 이번 트레이드를 통해서 영입을 하거나 영입을 타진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뭐 이월 초까지는 어, 게임 리뷰도 하겠지만 트레이드 루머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좀 정리하고자 합니다. 어, 이것도 사실 이월 육일 지나면 뭐 트레이드에 대한 이야기는 사라지잖아요. 어, buyout 시장이 남아있긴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에, 트레이드, 뭐 현지에서 나온 소식들 또 제 생각들을 잘 버무려서 이렇게 컨텐츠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이제 저도 십사만까지 머지 않았는데 여러분께서 구독을 꽉 눌러주시고 또 저희 컨텐츠를 봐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